야, 너 중학교 급식 기억나지? 근데 그거 먹겠다고 학교 들어갔다가 실형받은 사람이 있어. 졸업생 3명이 2023년 5월 어느 날 용인에 있는 중학교 급식실에 그냥 무단으로 들어간 거야. CCTV엔 후문으로 쓱 들어가더니 엘리베이터 타고 2층 급식실까지 감. 그리고 애들이랑 같이 밥을 먹었대. 교사가 지금 나가라고 했는데 아랑곳 않고 계속 먹더니 신고한다고 하니까 그제서야 멈췄다나 봐. 진짜 밥에 진심이긴 했지. 이 사람들 말은 그래. 졸업생이라서 선생님 보러 갔다. 밥값 없어서 잠깐 먹었다. 학생들도 놀라지 않았으니 문제없다. 이게 주장이야. 근데 법원은 선생님이랑 약속도 없었고 출입증도 없이 급식 시간 딱 맞춰서 들어갔고 목적이 급식인 게 명백하다고 봤어. 그래서 어떻게 됐냐고. 한 명은 징역 2년, 나머지 둘도 집행유예. 그중 한 명은 다른 사건으로도 기소됐대. 결정타는 이거. 학교는 학생 안전이 최우선이라. 이런 침입은 죄질이 가볍지 않다. 법원의 말이야. 문이 열려 있었던 건 중요하지 않았어. 학교는 일반 출입 제한된 공간. 문이 열렸다고 마음대로 들어가면 안 된다. 이게 재판부 입장이야. 그냥 밥 한 끼 먹은 거라기엔 판결이 꽤 세지 않아? 아무리 그래도 밥 한 번 먹었다고 실형까지 좀 과한 거 아닐까?